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킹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형님들. 점천수 짱입니다.
음, 자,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어, 또 이게 운전하면서 좀 급하게 빨리, 어, 다른 유튜버들이나, 어, 다른 사람들이, 어, 이런 피해를 안 받게 여러분들, 어, 하기 위해서, 음, 천수랑 저랑 방금 이제, 어, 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어, 조사를 받고 나왔는데 지금 그 입금하신 분이 그 보이스피싱으로, 어, 어떤 분이 검사를 사칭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저희 계좌번호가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 노출된 계좌번호를 주고, 어, 정지를 먹인 거죠.
네.
예, 계좌번호 정지를 먹인 건데, 어, 지금 두 명이 당했대요. 근데, 어, 이 경찰관님께서 하시는 말, 말씀이, 어, 지금 다른, 웃긴 게 다른 조사받은 사람도 유튜버래요. 예, 유튜버인데 지금 저희가 두 번째죠. 어, 한 사람이 유튜버 두 분한테, 유튜버 만약에 예를 들어 나한테 입금을 하고 천수한테 입금을 하고 계좌를 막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천수는 한 두 달 좀 넘게, 어, 두 달 반 만에 이제 내일 되면은 계좌가 풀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달 이제 반 만에.
어, 그 상대, 어, 그 다른 유튜버는 빨리 와서 조사를 받고, 어, 빨리 풀었다 하더라고요. 지금 이게 저도 한번 당했었거든요. 수술 전에 저도 십육만 원 얼마가 들어오고 나서 저도, 어, 사고 계좌로 신고가 돼가지고, 어, 그 수술비를 못 썼어요. 그래서 저도 아버지한테, 어, 수술비를 빌려가지고, 어, 이천만 원 가량의 돈을 빌려가지고, 어, 이제 계좌가 풀리고 난 뒤에 갚았는데, 지금 이런 사태가 계속 일어날 것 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당했기 때문에 농협에 미리 전화를 해놨습니다. 어, 입금이 되면은, 어, 누가 신고가 들어오면은 전화를 해달라. 어, 이, 이 동생도 마찬가지로 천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야기를, 어, 할 거고요. 어, 뭐 다른 유튜버 분들도, 어, 제가 볼 때는, 어, 어느 누가 됐든 간에, 음, 계좌가 노출이 되는 유튜버들은, 어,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조심하십시오, 진짜.
이게 한번 정지가 돼버리면은, 어, 빨리 처리를 하지 못하면은 삼 개월 동안, 어, 뭐 계좌 후원이라든가 뭐 계좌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싹 다 막힙니다. 싹 다 막히기 때문에, 어, 뭐 어떻게 이거를 중간에서 막을 방법은 없죠, 사실은.
경찰분도 얘기하셨듯이 막을 방법도 없죠. 어떻게 보면은 그 저희들 저희들한테 입금한 사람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고 하기 때문에 중간에서 일단 막을 방법은 일단 없어요.
예, 뭐, 음, 하여간 경찰서에서 계좌를 막는 것도 아니고 은행에서 계좌를 막는 것도 아니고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어, 계좌를 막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뭐 제가 볼 때는 어떠한 악의도 없고 어떠한 어 뭐 진짜 이 악을 가지고 어 그 나쁜 팬들을 뭐라 그러지?
뭐?
나쁜 팬들 도로 아니 악성 말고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들 보고 뭐라 그러지?
악, 뭐? 뭐? 어, 단어가 기억 안 나는데 여튼간에 그
어, 아무튼 뭐 여튼 간에 여러분들 어 뭐 그런 분들이 장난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중국이나 필리핀 이쪽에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사칭을 해가지고 어 그 당하는 건데,
방금 얘기 들었듯이 또 들었는데 잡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 예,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절대로 뭐 사칭, 요새 사칭으로 여러분들 어, 돈을 입금해라고 검찰청이나 뭐 경찰서나 여러분들 그런 거에서 돈을 입금을 해라고 사, 다 사칭이고 다 보이스피싱이지, 그게 되고 입금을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경찰분도.
음, 입금을 절대 하지 마시고 악의가 있더라도 어, 이렇게 또 통장 가지고는 또 장난치지 마시, 맙시다. 어, 뭐 여러분들이 그렇진 그런 사람들이 아니란 건 알고 있는데, 음, 이런 상황이 두 번 다시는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뭐 저나 천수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들도 마찬가지고, 어, 또 다 또 따로 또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답답하고 진짜 심정이 진짜예요.
음,
어떻게 보면은 안 좋아요, 진짜로. 이렇게 당해, 당해 보시면은 이제 겪어본 사람들만은 아시겠지만은 저도 이런 게 처음이고 한데 이제 어떻게 보면 옆에서 이제 형님이 또 당하시고 해갖고 당해봐가지고 저한테도 도움이 됐고 앞으로 저도 이제 이렇게 안 당해 같이 이제 관리도 잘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는 이 영상을 이제 다른 유튜버분이나 다 보실 수 있지만은 항상 이제 뭘 할 때 한 번 더 이제 의심을 하고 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이제 사람을 또 안 믿었으면 좋겠고요. 자기 이제 하시는 하는 거 이제 조금 조심스럽게 해가지고 이런 피해를 안 당하게끔 하여튼 해가지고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
음,
네, 태우 씨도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을 안 믿었으면 좋겠다고요?
야, 어느 정도의 네.
왜 사람을 갑자기 안 믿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사람을,
이거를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은 만약에 이제 태우 씨가 아, 예, 만약에 알고 지낸 친구가 있었어요.
네, 네, 네,
알고 지낸 친구가 있는데 사이가 막 안, 아예 안 좋아졌어요.
네.
안 좋아졌다가 하게 됐다가 풀었다가 그런 사이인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아는 분을 이제 또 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신 자체만을 또 장난을 해갖고 칠 수 있는 부분이고 오늘 못 누리네 못 누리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가 얘기를 꺼낸 거였어요.
아, 그럼 당신 주위에는 이제 그런 사람들밖에 없나요?
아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주제랑 벗어난 얘기를 하지 마시고요.
아, 예.
그 마지막으로 신- 멘트 이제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보고 계시니까
어, 다른 유튜버분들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 농협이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 농협으로 입금을 했다. 그러면은 미리 이런 일이 없겠지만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농협이면은 농협에 전화를 해가지고 어, 그런 신고가 들어왔을 때 나한테 확인 전화를 한번 해달라고, 그러고 나서 뭐 계좌 정지를 주든지 뭘 하든지 어, 나한테 먼저 어, 전화를 해서 이 사람을 아냐, 이 사람한테 후원을 받았냐, 어, 뭐 모르는 사람이냐, 그거를 미리 어, 확인을 해달라고 어, 통화를 한번 하세요. 그렇게 어, 내가 볼 때는 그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 계좌가 막히다 보면은 다시 계좌가 뚫린다고 해도 이 계좌를 못 써요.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계좌를. 그 전에 있던 계좌는 그냥 아예 못 쓰는 거예요. 어, 또, 어, 가서 계좌를 바꿔야 되고 또 은행을 또 바꿔야 되는데, 어, 아무튼 이런 사고 절대 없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음, 뭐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 어, 다들 힘내시고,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들 힘내시고, 예, 뭐 다들 좋은, 좋은 일만 있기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어, 저도 이 운전하면서 지금 이걸 빨리 뭐 많이 보진 않겠지만 사람들이 그래도 뭐 한 사람이라도 더 빨리 알았으면 좋, 어, 좋겠다는 마음에 어, 지금 빨리 찍은 거니까, 네, 이해 좀 해주시고요.
저희들이 얘기하다가 딱 찍기로 했습니다.
예. 다들 화이팅! 돈 많이 벌자.
서로서로 이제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분위기 허름이야. 아, 가겠습니다.